남자 육십 대를 사십 대처럼, 오십 대를 삼십 대처럼 타임머신 이십 년을 뛰어넘어보자.
중년 남성 화장품 스와니브 올인원.
단 하나만 발라도 광노화로 생긴 주름 미백을 위해 자외선 때문에 올라온 기미까지, 따갑고 붉어진 피부를 부드럽게 진정, 거칠고 푸석했던 피부에 촉촉 보습까지 단 하나만 발라도 올인원 케어. 하얀 꽃미남 꽃중년의 시작, 스와니브 올인원.
남자도 관리하면 달라집니다. 극적인 효과를 원하신다면 단 하나, 올인원으로 편하게 다 누릴 수 있는 스와니브 올인원이 있습니다. 남성의 복합 피부에 꼭 맞게 주름, 미백, 진정, 보습을 하나로 끈적임 없이 보송보송해주고 탄력 있게 매끈하게 스킨 로션 기능성 제품 따로 바를 필요 없이 심플하게 단 하나 스와니브 올인원으로 끝내십시오.
이것저것 바르느라 힘들다? No! 단 십 초, 십 초의 외출 완성, 십 초의 스킨케어. 스킨의 촉촉함, 로션의 보습력, 기능성 화장품의 기능까지 하나로 모아 올인원 케어. 보십시오. 물처럼 묽은 제품과 달리 쫀득한 영양 더! 끈적거리는 기존 자사 제품과는 달리 끈적임 없이 빠른 흡수. 식약처 인정, 미백 기능성 원료, 주름 개선 기능성 원료, 애플민트, 캐모마일, 커먼 자스민 꽃 등 허브 추출물. 자극받은 피부를 진정시키면서 촉촉한 보습 폭탄 가득. 남자답게 젊고 멋진 당신의 전성기로.
귀찮아서 잘 안 바르다 보니까 피부가 많이 망가졌었거든요. 근데 올인원 바르니까 하얘지고 아, 진짜 다들 젊어졌다고 하네요. <laughs>
거무튀튀한 기미, 깊은 주름, 고민 없이 바르기만 하십시오. 하얗게 매끈하게 당신의 변신은 당신만이 할 수 있습니다. 햇볕에 노출된 후 주름 미백을 위해, 운동 후 뜨거워진 피부를 진정하기 위해, 뜨거운 온도에 사우나 후에 보습 척척, 잠자기 전 다음날 뽀송함을 위해서도.
건조해지고 잔주름도 많아져서 나이가 좀 들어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미백, 주름, 보습까지 되니까 피부 좋아졌다는 소리 많이 듣습니다.
잠깐! 체취가 짙어지는 나이? 기분 나쁜 냄새? 그래서 남성 전용 페로몬 향수까지 더! 기분 나쁜 체취도 없어지고 깊고 풍부한 향, 호감도 급상승! 멋진 남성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스와니브 올인원과 함께 드리는 페로몬 향수. 나쁜 체취는 없애주고 자신감 넘치는 남자의 페로몬 향이 그윽해집니다. 남자의 자신감을 되살려줍니다.
중년 신사, 나이를 잊은 피부, 김영일의 피부 비결 스와니브 올인원 초대용량 하나에 또 하나 더. 구매 고객 특별 사은품 남성 페로몬 향수 또 한 병을 더. 이 모두가 기존가 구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사만 구천팔백 원에 빨리 주문하세요.
남자들은 화장도 안 하고 자외선 차단제도 잘 안 바르다 보니 기미, 주름이 엄청 많이 생깁니다. 이제는 귀찮게 이것저것 바르지 않고도 손쉽게 올인원 하나로 주름, 미백, 진정, 보습 케어를 다 받아볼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 촬영하고 온 날 저녁에도 바르고 잠자면 다음날 거무튀튀했던 피부가 보송보송 하얗게 되는 느낌입니다. 삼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 남자라면 누구나 강력 추천합니다.
하얀 꽃미남, 꽃중년의 시작, 스와니브 올인원.
하나, 하나로 끝내는 올인원.
단 십 초, 십 초의 외출 완성, 십 초의 스킨케어, 스킨의 촉촉함, 로션의 보습력, 기능성 화장품의 기능까지 하나로 모아 올인원 케어.
둘, 젊음을 위한 자극 없는 식물성 원료.
거무튀튀한 기미, 깊은 주름, 고민 없이 바르기만 하십시오. 식약처 인정, 미백 기능성 원료, 주름 개선 기능성 원료, 애플민트, 캐모마일, 커먼 자스민 꽃 등 허브 추출물.
세월 진짜 좋아졌네요. 아, 미백, 주름, 진정 보습 하나로 몽땅 다 되니까 너무 편합니다. <laughs>
셋, 남자의 자존감, 페로몬 향수.
기분 나쁜 체취도 없어지고 깊고 풍부한 향, 멋진 남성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남자도 가꿔야 합니다. 젊게 살면 인생도 젊어집니다. 한 번 사는 인생 늘 젊고 활기차게 젊음을 위한 남성 전문 화장품 스와니브 올인원 단 하나면 됩니다.
중년 신사, 나이를 잊은 피부, 김영일의 피부 비결 스와니브 올인원 초대용량 하나에 또 하나 더. 구매 고객 특별 사은품 남성 페로몬 향수 또 한 병을 더. 이 모두가 기존가 구만 구천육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폭탄 인하 사만 구천팔백 원에 절대 잊지 마세요. 식약처 기능성 허가 남성 전문 올인원 화장품, 나를 위해 선물용으로 손색없는 고퀄리티, 지금 바로 빨리 주문하세요.